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호도하기 위한 그런 자들입니다. 우리의 정당한 그러한 정말 그동안 참고 힘들게 피땀 흘려 한두, 한두 푼 모아서 마련한 이제 그 주택을 재건축하는 것을 정말 방해하고 막아내는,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정부 당국에 우리는 강력하게 우리의 울분을 토로하면서 우리의 처절한 외침을 외칩니다. 이렇게 외칩니다. 사유재산 강탈하는 재건축 임대주택 즉각 철폐하라! 사업 추진 방해하는 재건축 악법 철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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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축 가로막는 임대아파트 강제건립 즉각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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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앞쪽에 재건연기가 길을 양팔 간격 정도의 넓은 간격으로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각 구호가 적힌 만장과 피켓을 뒤에 서주시고 조합원님들께서는 그 뒤로 뭐 조합을 꼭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능하면 조합별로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물론 날씨가 덥습니다. 아, 그러나 지금은 햇볕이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 양산을 좀 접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뭐 불가피하게 햇볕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어, 양산을 뭐 받쳐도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전하기 위해서는 좀 어려움도 우리가 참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양산은 어, 아마 비가 오기 위해서 우산을 가져오신 분도 계시는데 우산이나 양산은 좀 접어주시고 가능하면 좀 넓게 더우시니까 좀 넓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 꽉 이렇게 서주지 마시고요. 좀 넓게 넓게 서주시기 위해서 우리 서울 수도권 이백만 조합원들의 그 뜻을 글쎄 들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본래는 경찰에서 우리의 의견 전달을 막으려고 했는데 우리 강력한 항의를 하니까 일단 접수하겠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합법적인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우리의 법률에 대한 의견을 개진하러 건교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조합원들께서는 의견서를 작성하신 그 유인물을 가지고 건교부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그리고 그리고 지난 이 주 동안 각 단위 조합별로 만약에 재건축 임대주택을 강제 건립케 하는 그러한 입, 내용의 법률이 통과되어서 시행하게 되면 재건축을 포기하겠다는 그러한 결의를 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각 조합, 단위 조합 대표자들께서는 그 조합, 만약에 임대주택이 입법이 돼서 임대주택 강제 건립이 입법, 입법이 돼서 시행을 하면 재건축 사업을 포기하겠다는 그러한 포기 서류와 그리고 그 첨부 서류로서 조합 설립 인가증을 가지고 오신 조합들은 앞으로 별도로 오셔서 건교부에 오늘 지금 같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그 구호를 한번 외치고 바로 건교부에 진입해서 우리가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의 서울 수도권 이백만 조합원들의 정말 간절한 뜻이 담긴 구호를 외칠 테니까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유재산 강탈하는 재건축 임대주택 즉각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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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주 이전 자유 가로막는 조합원 주의 양도금지 즉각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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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만 조합원 총단결로 재건축 악법 타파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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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축 가로막는 임대아파트 강제 건립 즉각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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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열두 명의 공동대표가 재건축 악법 저지를 위한 저지투쟁위원회 공동대표들이 협의를 한 결과 우리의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법률 입법 예고안에 대한 의견 제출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가 지금 한꺼번에 뭐 수천 명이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어 실제로 민원 그리고 민원 처리 규정이 자기들 있다고 합니다. 저희들은 아직은 확인 못했지만 어 뭐 이름 뭐 이해도 하고 하는데 하여튼 그래서 한꺼번에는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고 우리는 분명히 이것은 법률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게 법률 의견 제출을 해야만이 이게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힘들더라도 저는 오늘 밤새고 또 내일 밤새고 일주일 밤새더라도 저는 반드시 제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들의, 저들의 어떤 나름대로, 나름, 저들의 나름대로 간교한 어떤 이런 생각은 잔머리는 뭐냐면 그동안 재건축 조합원들이 참을성이 없다. 뭐 그냥 이렇게 하다가 좀 몇 번 떠들다 가는 거 아니냐. 이러한 잘못된 아주 이러한 이러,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 더 강렬, 강렬한, 강인한 그런 인내심으로 우리가 끝까지 오늘이고 내일 계속 우리가 여기에 계속 있을 겁니다.
저들이 잔머리로 대응한다면 우리는 더 큰 지혜로 대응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열 명씩, 열 명씩, 열 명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 명씩 해서 한 분이 제출하고 나면 또 한 분이, 한 분이 또 들어가고, 열, 열 분씩, 열 분씩 들어가겠습니다. 자, 열 분, 자. 서울 수도권 이백만 재건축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건교부의 오만방자한 국민들을 무시하는 그러한 재건축 임대주택을 정말 우리는 죽음을 각오하고 우리 열두 명의 공동대표들이 지금 삭발투쟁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피, 피와 같은 재산을 지키고 그러한 소망, 여러분들의 꿈을, 재건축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열두 명의 재건축 악법저지 공동투쟁위원회 공동대표들께서 이제 자기들의 몸을 버리는 그러한 삭발투쟁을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이들의 영원한 건강과 행복, 그리고 우리의 동지를 갖고 정말 여러분 뜨거운 애정으로 마음속으로 이들의 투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여해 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소박한 꿈을 이제 죽음으로, 투쟁으로 여러분들의 재건축 악법 투쟁, 처리 투쟁을 위해서 삭발하는 우리 자랑스러운 열두 명의 공, 재건축 악법 저지 투쟁위원회 공동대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 뜨거운 동지를 마음으로 실어 박수로 격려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수석 공동대표 이승희 개포시영 이승희 공동대표를 소개합니다. 공동대표 변호택 고덕 이 단지 대표를 소개합니다. 공동대표 이재훈 광명철산 이 단지 대표를 소개합니다. 공동대표 엄태원 의왕포일주공 대표를 소개합니다. 공동대표 고덕 칠 단지 조기태 대표를 소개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철산 이 단지 아니고 삼 단지입니다. 철산 삼 단지 이재훈 공동대표를 다시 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원 천천주공의 김춘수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비남입니다. 강력한 투쟁 의지를 외쳤습니다. 존경하는 서울 수도권 우리 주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정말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주민들이 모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몸이 좀 불편하지만 정말 이렇게 참고 우리 이러한 행사에 끝까지 참석해 주시고 정말 해주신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여러분 이웃들에게, 지금 잠자고 있는 이웃들에게 무임승차하려고 하고 남에게 의, 의지하려고 하는, 나 하나 빠져도 되겠지, 남이 해주겠지 하는 이러한 무임승차 의식, 이런 갖고 있는 주민들에게 정말 여러분 그런 이웃들에게 여러분 깨워야 됩니다. 그들을 비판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어쨌든 그들이 정말 이 재건축 악법이 처리될 때까지 이 도도한 투쟁의 물결에 참여하도록 여러분께서 깨워야 됩니다. 정말 이웃에 있는 조합들, 조합 집행부, 대표들이 또 정말 주민들의 권리를 지키는데 앞장서지 못하고 그들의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정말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우리가 철저한 단결로 조화로운 우리 시민 공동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정말 이기주의는 철저하게 배격하고 그들을 정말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이런 투쟁에 정당한 주민들의 이익을 지키는 투쟁에 참여하지 않는 조합 집행부 믿지 마십시오. 그들은 여러분들을 속이고 그들의 개인적인 이익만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철저하게 정말 여러분 그 골라주시고 앞으로 우리는 이러한 재건축 개발이익 환수, 또한 재건축 임대주택, 재건축 모든 악법들이 철, 처리되는 그날까지 우리 열두 명의 공동대표단을 중심으로 한 서울 수도권 이백, 이백 명의 그리고 백만 조합원들과 함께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